그야말로 나라가 정말 거덜이 나기 일보 직전에, 그리고 국가의 어떤 그 정치적 지향점과 어? 국가가 지향해야 될 가치는 또 어떠냐. 제일 중요한 게 이념입니다. 철진한 이념이 아니라 나라를 제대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철학이 바로 이념입니다. 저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어? 철진한 엉터리 사기 이념에 우리가 어? 매몰됐고, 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아, 우리 당은 이념보다는 뭐 실용이다 하는데, 에, 기본적으로 분명한 이런 철학과 방향성 없이 실용이 없습니다. 어느 방향으로 우리가 갈 것인지를 우리가 명확하게 방향 설정을 하고 우리 현재 좌표가 어딘지를 분명히 인식을 해야 우리가 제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정말 그 국가 안보, 또 군, 공안기관, 공권력을 집행해야 되는 이 법집행기관, 아, 이런데 또 아, 우리의 이런 그 어? 경제 이런 정책들 세부적으로 다 뜯어보니까 아, 이거 정말 아, 표도 안 나고 아, 이거 조금 조금씩 내실 있게 만들어 가는데 벌써 아, 일 년 한 서너 달이 훌쩍 지났고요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에, 국회에서 여소야대에다가 언론도 지금 뭐 전부 에, 야당이, 야당 지지 세력들이 잡고 있어서 그래서 이십사 시간 우리 정부 욕만 합니다. 어? 에, 아니 뭐 이번에 그 저 후쿠시마 어? 거기에 대해서 나오는 거 보십시오. 도대체가 과학이라고 하는 거는 일 더하기 일을 백이라고 그러는 사람들이니까. 어? 근데 이제 이런 에, 세력들하고 우리가 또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. 어? 뭐 협치 협치 하는데 제가 얼마 전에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새가 날아가는 방향은 딱 정해져 있어야 왼쪽 날개 오른쪽 날개가 힘을 합쳐가지고 보수와 진보, 좌파와 우파, 어? 이렇게 힘을 합쳐갖고 성장과 분배를 통해가지고 발전해 나가는 것이지, 이거는 뭐 날아가는 방향에 대해서도 엉뚱한 생각을 하고 우리는 앞으로 가려는데 뒤로 가겠다 그러면은 그거 안 됩니다. 우리가 이 에, 타협이라는 거는 늘 해야 되는 것이죠. 정치 그 영역에서의 타협이라고 하는 것은. 그러나 더 근본적으로 어, 통합과 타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가치, 어떤 기제를 가지고 우리가 할 것인지 그거부터가 우리 스스로 국가 정체성에 대해서 아, 성찰하고 우리 당 정에서만이라도 아, 우리가 우리 국가를 어떻게 끌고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확고한 그런 방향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